신용카드 연체 폭증 제이의 카드 대란이 온다. 요즘 카드값 좀 이상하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? 지금 대한민국 금융시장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던 위기 하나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바로 신용카드 연체 폭증 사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말 카드론 연체율은 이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전문가들은 조용히 말합니다. 지금 상황 이천삼 년 카드 대란 직전과 매우 흡사하다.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첫째, 고금리의 늪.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. 카드론, 현금 서비스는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썼던 돈을 돌려막을 수조차 없게 된 겁니다. 둘째, 생활비는 오르는데 소득은 그대로. 물가는 오르고 일상은 버겁고 카드는 마지막 희망이자 최후의 폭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연체율이 급증하고 있는 건 삼십 대 이하 청년층, 그리고 저신용자들입니다. 이들은 이미 수중에 현금이 없습니다. 그나마 남은 건 하루하루 연체 이자로 늘어나는 부채의 무게뿐이죠. 카드사들도 이상징후를 감지했습니다. 이미 일부 카드사는 회사채 발행에 실패했고 몇몇은 조직 축소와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. 이게 단순히 한두 카드사의 문제가 아닙니다. 신용카드가 흔들린다는 건 결국 이금융권 전체가 흔들린다는 뜻이고 서민경제의 뿌리부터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정부는 이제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카드빚의 절벽 앞에 서 있습니다. 소비는 가벼웠지만 그 대가는 무겁습니다. 이 위기 놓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맞이할 수도 있는 제이의 카드 대란, 당신의 카드 한 장이 내일의 폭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상 당신의 경제 감각을 지켜줄 오디오 뉴스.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들려드리겠습니다.